롯데에 없어서는 안 되는 선수, 이제는 믿고 보는 선수. 오늘의 대단한 놈은 나균안 선수입니다. 그는 누구? 한국 야구 역사상 최초의 낫아웃 끝내기 포수라는 불명예와 함께 포수에서 투수로 전향한 롯데자이언츠 소속 투수 나균안은 1998년 26살이라고 한다. 과거 좋지 않은 성적으로 꼴대로 불리며 비아냥을 들었던 롯데는 최근 엄청난 집중력으로 선두에 오르는 것은 이 선수의 활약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구속은 140km대 초반에 불과하지만 날카로운 제구력과 주무기 포크볼을 앞세워 현재 상대 타자들의 타이밍을 무너뜨려 그의 가치를 상승시키고 있다고 한다. 롯데의 2년, 그는 고교 최고의 포수로 평가받았다. 어깨가 좋고 포구와 블로킹의 강점을 인정받아 2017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롯데 자이언츠로 지명받았고, 드래프트 당시 포수가 부족했던 NC의 지명이 유력했지만 롯데가 스틸하면서 포수 보강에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 롯데의 주전 안방마님인 강민호가 삼성으로 이적하며 포수진이 한순간에 산산이 무너지고 말았다. 그에게 있어 강민호의 이적은 기회였지만 그의 타격 능력은 1군에선 역부족이었으며 203타석에서 85개의 삼진을 당했다고 한다. 롯데 팬들 또한 그가 점차 성장해 팀의 안방마님으로 성장해주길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포수로서 크게 성장하지 못했다. 상처뿐인 올스타전. 때는 바야흐로 2019년 올스타전에 염경엽 감독 추천으로 포수 나종덕 선수가 선발되었다고 한다. 나종덕 선수는 당시 구단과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 힘겨운 시즌을 보내고 있었다고 한다. 당시 주전 포수들은 모두 선발된 상황이었지만 포수를 한 명 더 선발하는 과정에서 나종덕 선수의 선발은 당연히 논란이 되었고, 그를 선발한 염 감독은 말을 아꼈다고 한다. 이유는 나종덕 선수의 사기를 꺾지 않기 위한 배려로 볼 수 있었지만 막상 올스타전에서 벤치만 달구며 조롱의 대상이 되고 말았다고 한다. 참고로 올해 올스타전은 사직에서 열리는 만큼 훌륭한 성적으로 당당히 올스타전에 참가할 수 있기를 기대해보자. 신의 한수. 퓨처스 리그에서 2할을 겨우 넘었던 그의 타격 능력과 반대로 돋보였던 기록은 도루 저지율이었다. 국내 탑 포수인 양의지에 이은 리그 2위를 기록했고, 강한 어깨가 결국 훗날 롯데 마운드에 활력을 불어넣었다고 한다. 2020 시즌을 앞두고 성민규 단장의 제안으로 투수를 전향했다. 프로 데뷔 후 포지션 변경 제안은 힘든 결정이었으며 과거의 아쉬움을 털어내고자 이름 또한 개명했다고 한다. 개간할 균의 기러기 안. 노력한 만큼 더 높이 오르는 사람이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2군에서 꾸준히 준비해 2021 시즌을 앞두고 1군으로 콜업되어 롱 릴리프로 활약하며 롯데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6이닝을 던질 수 있는 투수가 없을 정도로 심각했던 롯데 선발진의 한 줄기의 빛은 오직 나균안 선수였다. 데뷔 첫 승. 변화에 대한 적응이 이렇게 빠른 선수는 처음이라는 평이 있다. 좌타자에 대한 약점을 극복하며 첫 승의 내용 자체도 좋았다고 한다.
이에 투수와 타자 중 어떤 것이 힘든가란 질문에 타자는 타석에도 서야 하고 포수도 해야 했기에 신경 쓸 일이 많아 타자가 더 힘들었다고 한다. 참고로 부모님은 포지션 변경 소식을 들었을 때 매우 아쉬워했다고 하는데 평생 포수를 했다가 투수로 전향한다고 하니 아쉬움이 많이 남았고 그의 야구 인생에서 투수로서 걱정이 앞선다고 했다. 그러며 첫승 인터뷰에서 부모님에게 한마디 하라는 말에 힘든 시절 묵묵히 뒤에서 응원해주는 부모님 생각에 데뷔하고 첫승 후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롯데의 미래. 반쪽짜리 포수란 오명을 딛고 대반전 드라마를 써가고 있는 나균안 선수는 롯데의 가을 야구와 아시아게임 발탁이란 두 마리 토끼를 위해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다. 외국인 투수가 부진하지만 롯데 에이스로서 5경기 중 4차례 퀄리티 스타트로 제 몫을 다하고 있다. 커터를 장착한 그의 구종은 7개로 늘어났다고 하며 어느 요소 하나 빼놓지 않고 힘을 내줘야 이어갈 수 있는 연승이기에 최근 15년 만에 9연승의 가파른 상승세는 그가 에이스가 될 자격이 있음을 충분히 증명했다. 다만 연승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던 것일까. 롯데 나균안 선수가 4이닝 5실점을 하며 무너지고 말았다. 9경기 중 5경기가 역전승을 했기에 지고 있어도 지지 않을 분위기가 형성되며 어느 선수에게 의존하는 선수 없이 고루 자기 역할을 하는 모습에 연승으로 이어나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봤지만 아쉽게도 연승은 이어가지 못했다. 그래도 9연승을 한 것만 해도 기적적인 성과가 아닌가 한다. 마무리. 타고난 어깨, 포수를 하며 단련된 하체, 비로소 찾은 적합한 포지션. 포수에서 투수로 전향하고 지금의 명성을 갖기까지 얼마나 노력했을지 감히 상상할 수 없지만 포지션 전환 3년차로서 계속되는 성장에 이목이 쏠리는 만큼 올 시즌 부상 없이 롯데의 마운드를 부탁드리며 커리어하이 시즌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참고로 생애 첫 월간 MVP 후보에 오르며 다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